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2025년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시점에 심슨 가족 만화의 2026년 엄청난 세 가지 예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심슨 가족이 전세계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은 이유는 지금까지 수많은 예언에 성공한 능력인데요. 자, 그럼 2026년 심슨 가족의 놀라운 세 가지 예언이 현실과 어떻게 맞아떨어질지 살펴보시죠. 첫 번째 에피소드는 시즌 11 에피소드 17에 나오는데, 이 에피소드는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심화되고 세계적인 정치적 긴장과 민감한 갈등이 심화되면서 세계대전 발발의 조짐을 암시합니다. 이러한 내용은 이번 미중 무역전쟁과 여기에 대만이랑 엮이면서 지금 일본이랑 갈등이 심화되고 무력 시위도 가능하다는 그런 말들이 나오는 이 시점에 충분히 가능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두 번째는 시즌 23 에피소드 17에 나오는 AI의 발전입니다. 만화에서 원자력 발전소의 비용 절감을 위해 모든 직원을 AI 로봇으로 교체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로봇이 지나치게 독립적으로 변해 모든 것이 잘못되기 시작합니다. 오늘날 챗 GTP부터 업무 자동화에 이르기까지 AI는 더욱 강력해지고 광범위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감소와 AI 윤리에 대한 우려는 수십 년 전 심슨 만화에서 묘사했던 내용과 유사하며 현재의 기술 환경에서 이러한 예측은 섬뜩할 정도로 현실적으로 느껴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바로 암호화폐 예언입니다. 이 예언을 따라가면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 과연 이게 어떤 내용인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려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아오고 있는 국민 만화 심슨 가족. 보신 적은 없으시더라도 심슨의 캐릭터라면 누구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단순한 만화를 넘어 가족, 정치, 환경 등 사회에 대한 해학과 풍자를 표현하면서 아이들의 성장 교육뿐만 아니라 다 큰 성인들에게까지 큰 교훈으로 영향을 미치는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이 최근 들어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모두 맞추는 예언 만화라는 재미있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웃고 넘길 수준이 아니라 엄청난 적중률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2015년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을 무려 15년 전에 이미 예언했다는 점, 미국 사상 최대 테러 사건인 9.11 테러 또한 심슨에 나왔었죠. 그 외적으로도 코로나, 부정선거, 스마트폰 등 무려 300가지가 넘는 예언의 성공 역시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여기서 충격적인 부분은 전세계 모든 투자자들의 관심사, 코인 시장에 대한 예언이 나오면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노골적으로 비트코인을 사야 한다는 등 비트코인의 값은 무한대, 즉 값을 측정할 수 없을 정도로 비싸다. 비트코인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심슨은 비트코인의 상승을 예언했습니다.
단순 만화에 나온 내용을 너무 진지하게 보는 거 아니냐 하실 수는 있겠지만,
웃고 넘기기에는 너무 많은 예언들에 성공했고 또 심슨 예언으로 큰 돈을 벌어들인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여러분, 혹시 심슨 예언에 나오는 코인이 하루에도 수백, 수천 배가 오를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장난삼아 소액만 담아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다면 심슨 예언을 믿고 투자해 보시겠습니까? 자, 우리가 이렇게 돈을 벌고 부자가 되려는 이유가 뭘까요?
큰 욕심 없이 돈 쓸 때 쓰면서 나와 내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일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점점 높아지는 물가로 정말 힘들게 번 내 돈의 가치는 매일매일 하락하고 있다는 거죠. 서민들의 음식, 회사원들의 가장 친근한 회식 메뉴인 삼겹살에 술 한 잔의 부담이 점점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소주 맥주 한 병에 5,000원, 6,000원을 넘어서고 있고 삼겹살 1인분에 2만원인 시대가 됐습니다. 소고기까지는 아니더라도 가족끼리 외식하려고 삼겹살집을 가도 이제는 몇십만 원은 우습게 나온다는 거죠. 자, 내 통장에 들어오는 월급은 올라가지를 않는데 물가는 끊임없이 올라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해도 점점 가난해진다는 거예요. 이게 끝이 아니죠. 집값도 2배 이상 뛰었어요. 이러니까 요즘 20, 30대 내 집 마련, 결혼, 출산 다 포기하는 겁니다. 아무리 일을 열심히 한다 해도 집값, 물가 상승을 따라잡을 수 없다는 거예요. 안 좋은 뉴스인데 현실이라서 가져왔습니다. 우리 애들 아이폰이 아니라 갤럭시를 사주면 왕따 당한다고 하죠. 물가는 점점 상승하고 원화의 가치는 점점 하락하고 이제는 아이폰이 300만원, 500만원 그렇게 되는 날이 오면 정말 우리 아이한테 아이폰 하나 사줄 수 있을까요? 최근 몇 년 동안 본 뉴스 중에 이 뉴스가 가장 마음이 아팠습니다. 휴먼시아 아파트 살면 거지, LH 아파트 사는 애, 해외여행도 못 가서 학교에서 개근상 받으면 거지. 애들끼리 이렇게 부모 재산 가지고 차별하고 욕하는 이런 무서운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왜 이렇게 됐어요? 이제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부자가 되기가 어렵거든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그 사이에 사다리 하나도 없이 층이 나눠져 버리니까 학교 친구인데도 집이 가난하면 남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기분 안 좋으라고 한탄하고 정부를 욕하려고 이렇게 안 좋은 뉴스를 가져온 게 아닙니다. 이런 세상이 돼버렸어요. 여기서 내 재산, 내 가족을 내가 지켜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이 상황을 탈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돈이 있어야 합니다. 이 지긋지긋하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내가 만족할 만한 돈, 그 액수를 채워서 서민이라는 울타리를 빠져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돈을 벌 수 있을 것인가? 그 답은 심슨 만화에 있다고 봅니다. 최근 심슨 예언의 엄청난 적중률로 많은 서민들에게 돈이란 걸 벌어주고 있다는데요. 디즈니의 폭스회사 인수 예언으로 디즈니의 주식을 사모은 사람들은 말 그대로 대박, 1800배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으며 미국 은행의 뱅크런, SVB 사태 예언을 적중시키며 많은 사람들의 돈을 지켜주기도 했습니다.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 가볍게 만화로 웃고 넘길 수준이 아니라 과거에 나온 에피소드가 실제로 벌어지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예언을 찾고 집착하고 있는데요. 최근 이 심슨 가족 만화에서 코인에 대한 예언들이 쏟아지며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언은 28년 전 비트코인이 출시되기도 전에 만화의 한 장면에 비트코인을 언급했다는 점, 2014년 에피소드에는 당구장에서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하겠다는 장면도 나오는데요. 이로부터 3년 뒤 비트코인은 엄청난 폭등을 기록하죠.
평소 심슨 가족 만화를 즐겨보던 미국의 한 고등학생은 당시 에피소드를 보고 비트코인을 구입, 대학생 때 이미 수십억의 자산가가 됐습니다. 거기다 시바이누 코인 폭등 2년 전 시바이누의 폭등을 예언했다는 점, 또한 리플 코인의 상승부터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코인이라는 미래까지 모두 예언에 성공했습니다. 점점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파급력으로 적게는 수천 배부터 많게는 수만 배까지 감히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예언을 실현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이뿐일까요? 가상현실 세계를 만드는 기술, 지금으로 따지면 VR 같은 메타버스부터 한때 큰 투자금을 모았던 자율주행 기술도 여기에 포함되며 스마트폰과 스마트워치의 보급화까지 무려 300가지가 넘는 돈과 관련된 에피소드를 송출하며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이때까지만 해도 저도 우연이라 생각했지만 그 이후 심슨 가족의 주인공 호머 심슨을 본따 심슨 코인을 출시했고 출시 당시 단 7일 만에 6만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 애니메이션 따위가 고작 만화가 우리에게 돈을 벌어줄 수 있다는 거야. 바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실 텐데 돈, 저는 자신있게 돈 벌어들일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 잠깐 볼까요? 이 에피소드에서 나오는 프랭크 교수는 유명세를 위해 부자가 되기를 결심했고 본인만의 가상화폐를 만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결국 프랭크 교수의 계획은 성공으로 이어지고 엄청난 부자가 되는데 심슨 세계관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은 그 모습을 보고 가상화폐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가상화폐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어 본인의 가상화폐를 만들기 위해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연구시켰고 과학자들도 이 복잡한 블록체인을 풀지 못하자 애니메이션 특성상 주인공인 호머 심슨이 이 방정식을 몽유병으로 풀어버리는데 정말 어이가 없죠. 자, 잠깐 여기서 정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방정식들 당연히 저희 같은 일반인이 본다면 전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어려워 보이죠. 심슨 공식 유튜브 채널을 찾아보면 위에 보이는 알파벳들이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을 의미한다고 인정이 나왔을 뿐더러 이것과 같다라는 표시에 글자 SHA가 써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스펠링은 SHIBA죠. HA 사이에 IB만 들어간다면 시바이누가 됩니다. 가장 하단에 보이는 QED, 라틴어로 해석하면 이 코인들은 세상에 꼭 보여져야 할 것들이었다, 이렇게 해석되죠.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거기다 시바이누 코인까지 모두 천문학적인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들인데 지금도 투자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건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다음으로 주목을 받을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즉 화면에 보이는 F가 되겠죠. 이 F코인의 힌트가 최근 에피소드에서 발견됐는데요.
바트 심슨이 시험에서 F학점을 맞았는데 평소 바트 심슨이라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내겠지만 웬일로 바트는 그날 자기 전 자기가 꼭 성공할 수 있게 기도를 했죠. 다음 날에 뜬금없이 같은 반의 친구가 의미심장한 공식이 담긴 종이를 바트 심슨에게 보여줍니다. 자, 이 공식이 이번 F코인에 대한 예언일까요? 신기하게도 공식에 보이는 MOC라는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었는데요. 그리고 PA라는 코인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여기서 확실해졌습니다. 이건 코인에 대한 예언이라고. 그래서 두 코인 사이에 연결점이 있고 F로 시작하는 코인이 이번에 몇천 배 이상의 상승이 가능한 예언의 코인이라는 결론을 내렸고 몇 날 며칠을 힘들게 찾아봤습니다. 결국 두 코인과 관련되면서 F로 시작하는 코인을 찾았고 이 F코인에 대해 분석해본 결과 아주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이 심슨 에피소드가 방영된 뒤로 이 F코인에 대한 뉴스와 기사가 그 뒤로 하나도 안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조용하게 유명 트레이더들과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었다는 건데요. 그렇다는 건 저 말고도 이 예언을 이해한 다른 사람들이 정보가 더 퍼지기 전에 막았다는 거고 자기들만 비밀스럽게 챙기고 있었다는 겁니다. 특히 이 F코인은 전문가들이 코인을 분석할 때 사용하는 AI 프로그램 노블을 통해 분석 결과 상승 확률이 100%에 가깝다고 대답하는 코인이라는 점도 결코 무시할 수가 없겠습니다. 게다가 예언의 코인이라는 부분을 제외하고도 코인의 가격, 기술력 평가, 저렴한 시가총액까지 엄청난 상승, 즉 흥행이 보장된 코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좋다고 뉴스에 나올 때까지 기다릴 게 아니라 지금 여기까지 정보가 풀렸을 때 남들보다 빠르게 판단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동안 심슨 예언이 맞춘 놀라운 결과를 생각한다면 친구랑 술 한잔할 돈 10만원 정도 담아두시고 잊고 지내시다가 2025년 어느 날 이 코인이 뉴스에 나올 겁니다. 아, 그때 나도 저 코인 샀지 하고 거래소를 열어보시면 내 인생에 없던 숫자가 내 자산 옆에 떠 있을 거예요. 정말 눈 딱 감고 저한테 한번 속아보세요. 지금까지 심슨 예언의 성공률을 봤을 때 이 코인으로 인생 역전 가능하다고 봅니다. 바트 심슨이 성공을 기도했고 그 다음에 나온 이 예언의 코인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공개할 수는 없는데요. 지금까지 제 방송을 보시면서 수익을 내신 분들은 잘 아실 건데 저는 코인 공유를 빌미로 절대 금전 요구 및 멤버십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즘 유료방 업자들이 저를 사칭해서 금전을 요구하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다는 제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자들을 분류하기 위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8159-8321 위 번호로 예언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발송해 주세요. 제가 일일이 문자 주신 번호 직접 하나하나 업자가 보낸 건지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요. 인증 절차로 예언 두 글자 제가 알아보실 수 있도록 보내주시면 확인 후 심슨 예언에 나온 폭등 코인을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8159-8321 위 번호로 예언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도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기회 얼마든지 옵니다. 이번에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소중한 영상이라 생각하며 앞으로 시청자분들을 위해 유익한 영상 만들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지금까지 강찬혁이었습니다.